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근데 <clears throat> 안녕, 윤서. 근데 빠놀이 자제. Hi, 빠놀 자제. 어? 응, 괜찮아. 오케이. 근데 빠도 그 뭐냐 숫자도 붙이지 말고. 우리 막내 왔다. 애기. 냥이도 안 오고 키드도 안 오네. 윤서야, 우리 버실이나 할까? 빠는 일본인이 한국인 시체 셀 때 하는 말? 뭐가 좋아? 시체를 산다고? 아니, 시체를 센다고? 사람 시체? 빠는 일본인이 한국인 시체 셀 때 하는 말이라면은 지금 죽은 사람이 한 명이라는 거네, 그러면? 일빠면? 뭔 소리 하는 거야? 어쨌든 버실하자. 주제 이상한 거 안 받음. 이상한 거는 안 하고 괜찮은 거만 할게. 너무 이상한 건 하기 곤란해. 야, 땡땡아, 조금만 줄여. 야, 주제 좀 말해봐, 윤서.
버실 주제 좀 말해보라고. 네가 다문화라고? 니네 엄마 한국인 아니야? 아니면 아빠나? 그러니까 누가 한국인이 아니야? 엄마나 아빠 둘 중에. 아, 근데 다문화는 좀 이상한데 안 하면 안 돼? 근데 어차피 엄마랑 아빠는 그런 것도 안 나가니까. 버실, 아니, 뭐래, 다문화는 하지 않는 걸로 정하도록 할게. 너 반모자가 나 하나밖에 없어? 너야? 음, 부자인 버전? 알겠어. 부자인 버전은 뭐 너무 잘난 척만 안 하면 괜찮으니까. 아, 잠깐, 나 액괴속이 너무 이상해. 됐다, 이제 좀 잘했다. 자, 시작할게. 시작. 안녕하세요. 부자 진주입니다. 아, 근데 어떤 사람은 들어왔다가 나간다. 닉네임 적어주세요. 안녕하세요, 님. 안녕하세요. 닉네임 적어야 돼. 앞에다 항상 맨날 말해야 되는 건 아니니까. 아, 거지님, 안녕하세요. 아씨. 내가 작게 말하는 건 속마음으로 할게. 아, 거지가 왜 내 실시간에 들어와 짜증나게. 아, 실수로 거지님을 차단해버렸네.
거진님 죄송해요. 제가 실수로 차단해버리길 눌렀네요. 역시 차단하길 잘했다. 나 같은 귀한 몸이 저런 더러운 사람이랑 소통을 할 순 없지. 아, 핸드폰 1조 주고 샀는데 왜 이렇게 이상한 걸 하면이. 그러면 사람이 두 명 오면, 두 명 넘게 오면은, 두 명 넘게 오거나 아니면 딱 두 명이면은 내 초키를 하고, 뭔 소리지? 그럼 버실은 그만하고 이제 다른 걸 하자. 아, 액괴 만들고 싶다. 버실 그만하고 다른 거. 근데 애교 자제. 내 실시간에서는 뭐냐, 애교랑 까놀이는 자제. 음. 약한 건 해도 돼. 아, 근데 아까 사람이 들어갔다 나갔음. 누군지 궁금해. 반모자일까? 왜 허리야? 아, 그런가? 응, 인정. 근데 누군지 모르는 이상 그런 욕을 하면 안 돼. 아, 그런데 있잖아. 나 오늘 생존 수영 갔는데 있잖아. 나 오늘 수영장 가서 생존 수영했거든? 아니, 그런데 거기 탈의실 막 들어가는 칸도 없고, 막 속옷도 다 벗어야 되는데, 막 속옷도 다 벗어야 되는데 막 들어가는 칸 같은 거 있잖아. 그런 것도 없고. 아니, 다 여자들끼리라도 좀 너무 부끄럽지 않아? 응, 진짜. 그리고 거기 아줌마도 너무 성격이 급해. 아니, 자기 일 빨리 끝내고 싶어서 나는 물안경도 안 씌워줬다. 다른 애들 다 해주면서. 인정. 적당한 애교는 괜찮아. 근데 내가 너무 귀척하는 건 싫어해. 약간. 졸려? 벌써? 근데 너희 엄마가 베트남 사람인데 어떻게 네가 한국인으로 태어나? 좀 궁금하다. 아빠가 한국인이어서 한국인으로 태어난 거야? 음, 오케이. 근데 사람이 너무 안 온다. 아까 잉태한 사람은 좀, 아씨. 아까 잉태한 사람만 여기서 계속 있었으면은 지금 속하는데. 아, 나도 내 실수는 사람이 좀 많이었으면 좋겠다. 오케이. 빨리 왕. 좋아요 눌러주고. 자, 이제 이 액괴는 집어넣고 마블링 있게 만들겠어. 후추. 화질이 나도 너무 안 좋다. 실제로 보면 훨씬 예쁜데.
수지의 마블링 있게 후후후. 은서야, 눈팅하고 있는 거, 눈팅하고 있는 거야? 야, 땡땡아. 이거 봐봐. 야, 땡땡땡 이것 좀 보라고.
이것이 진짜 말을 안 들어?
자. 아, 그럼 윤서가 댓글 너무 안 나오니까 끌게요. 안녕.